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언니 수제 가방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제가 신문지를 넣어놨는데 이렇게 밑에 사각으로 되어 있고 앞부분하고 뒷부분 그냥 손가방이에요. 안에 이렇게 언니들 똑딱이 단추. 이 수제는 언니 이런 거는 자주자주 바뀌어요. 수제라서 그냥 이 겉에 있는 원단 가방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손가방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굉장히 짧은 손가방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핸드메이드거든요. 자체적으로 핸드메이드인데 이런 라벨 같은 경우는 언니들 살짝씩 바뀌어요. 매번 똑같이 나오는 기성품이 아니에요. 그리고 손가방 이렇게 겉에 요 천으로 된 린넨이에요. 원단도 린넨인데 겉에 있는 요 칼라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이 언니 이렇게 사각형이라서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안에는 언니들 그냥 통이에요. 이렇게 손가방으로 활용하시는 천이에요. 원단 가방이기 때문에 언니들 활용하시기 되게 좋으세요. 높이는 20이에요. 언니들 높이 20에 언니들 높이는 20에 가로는 35 정도 나와요. 그냥 기본적인 손가방이에요. 기본적인. 그냥 휴대폰이랑 지갑이랑만 들고 다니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즈는 다 똑같고 이제 원단으로 해가지고 10가지 언니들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단추라든지 이런 앞에 있는 이런 모양 같은 경우는 수시로 바뀌어요. 근데 요 가방, 요 핑크에 이렇게 노랑으로 된 꽃이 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방 원단은 다 린넨이에요, 언니들. 노랑색이에요, 언니. 이렇게 장민된 노랑이고 앞에 이런 느낌 글씨 써져 있어요. 대체적으로 요 단추라든지 이런 거는 부자재에 따라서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방 사이즈 똑같고 언니들 요거 여기 언니 노란 꽃하고 소라색하고 두 가지 나오거든요. 이렇게 언니들 전체적으로 바닥은 이렇게 사각형이기 때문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언니들 노란색, 요거 언니 소라색이라고 하시기도 하고 어떤 언니들은 보라색이라고 하시기도 해요. 단추가 또 보라색이기 때문에. 근데 요런 건 언니들 부자재라서 그때그때 달라요. 보라색, 요 꽃길만 걸어요. 요런 핸드메이드 라벨 같은 경우는 수시로 바뀌고 원단, 요 린넨 원단 위주로 언니들 보시면 돼요. 부자재는 살짝씩 바뀔 수 있다 그래야 돼요. 이게 핸드메이드라서 그때그때 만들 때마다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기성품으로 나오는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린넨 요거 소라색 꽃 또는 보라색이라고 하셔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주황색이에요. 주황색에 바둑 모양처럼 이렇게 마른 목걸 모양 들어가 있으면서 언니들 그때그때 부자재는 언니들 다르다고 봐주시면 되고 이렇게 핸드메이드라고 써있는 게 있고 안 써져 있는 게 있는데 그림이 항상 달라진다고 보셔야 돼요. 원단 소재는 언니들 다 린넨이에요. 옷이랑 같이 더러워지면 세탁하시면 돼요. 세탁하시고 요거 언니들 구겨지는 게 싫으시다 그러면 손으로 그냥 요 끈만, 손이 아무래도 때가 많이 타니까 끈 부분을 조금 더 깨끗하게 빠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언니들 그냥 청가방 생각하시면 돼요.
에코백 있죠? 그런 느낌 생각하시면 좋아요. 손가방이에요. 막 크게 나오는 가방은 아니에요. 만약에 언니들 크게 뭐 많이 맞추고 싶다 그러면 그건 제가 물어봐 드릴 수는 있어요. 이런 건 언니들 그냥 손가방으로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 언니들 이렇게 자세히 봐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육각형 있죠? 약간 퀼트 느낌이 좀 되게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요 가방도 되게 예뻐요. 요렇게 퀼트 모양으로 아예 나오는 거라서 봄이라서 굉장히 산뜻하고 꽃이 많은 옷에다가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언니들 부자재는 살짝씩 바뀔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원단, 가방 원단 언니들 그냥 린넨으로 이렇게 그때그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냥 가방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감만 잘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 칼라감. 칼라감들은 굉장히 좋아요, 언니들. 오늘 가방은 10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얘는 튤립이에요, 언니. 튤립. 요런 앞에 있는 요런 건 언니 항상 바뀐다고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이게 마음에 든다든지 지금 선택하셔야 돼. 이게 핸드메이드라서 그때그때 살짝씩 다르다고. 원단은 같을 수 있지만 부자재가 달라요, 언니. 요런 뭐 똑딱이 단추라든지 이런 거는 수시로 변한다고 보셔야 돼요. 왜 똑같이 안 나와요? 이러면 언니들 핸드메이드 하시면 안 되고 그냥 기성품 나올 때 또 소개해 드릴게요. 요런 거 언니들 튤립이에요. 튤립. 요렇게 꽃이어도 언니들 가방이랑 옷이랑 같이 할 때 굉장히 부담감이 없는 라인이에요. 얘는 언니 약간의 사과 가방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사과예요. 사과 모양이 빨간 사과, 초록 사과 같이 있는 요렇게 핸드메이드라서 언니들 요렇게 붙여져 있는 단추라든지 요런 부자재 옆에 언니 요렇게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안 달려도 있고, 이거 얘는 안 달려 있어요 언니. 매번 다르다는 거 언니들 조금 참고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언니들 사과 모양 똑같은 거 원하시면 언니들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이게 핸드메이드라서 들어올 때마다 살짝씩 달라요. 만드는 사람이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언니들 꼭 핸드메이드니까 참고해 주시고, 뭐 내가 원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제가 만드는 거라면 언니네 방향을 바로 해주겠지만 또 이게 안 된다는 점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요거 언니들 사과예요. 사과. 요런 느낌이라고 보세요. 약간 하늘색 계통 좋아하시면 요거는 잔꽃이에요. 잔꽃. 그때그때 언니들 부자재는 달라요. 이런 부자재는 잔꽃으로 소라색 느낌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모든 컬러는 다 언니들한테 되게 맞추기 되게 좋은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손가방 그냥 편안하게 들 수 있는 잔꽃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여러 가지 컬러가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모양은 사실 그때그때 달라요, 원단이. 핸드메이드가 그때그때 다르다는 건 참고해 주시고 내가 요게 마음에 든다 할 때는 언니 보여줄 때 영상으로 매일 똑같은 게 나갈 수는 없어요, 언니. 요 핸드메이드는 조금 그게 다르다는 점 언니 참고해 주시고 요 라벨도 언니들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언니들 내가 조금 아 요게 정말 괜찮다 이럴 때 언니들 컨택하시는 게 좋아요. 핸드메이드는 언니 약간 그런 맛이 있어요, 언니. 그냥 하나밖에 없는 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이제 10번째 가방인데 언니들 장미 스타일 있죠? 한 송이씩 떨어져 있는 장미인데 굉장히 그냥 심플하고 깔끔해요. 굉장히 깔끔한 소재의 장미. 이런 거 언니들 내가 그냥 포인트 하나 줄 수 있는 거라서 원피스 위라든지 다 아무거나 다 소화하기 좋아요. 손가방이에요. 이렇게 스타일 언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방은 언니 여기까지고 스카프 보여드릴게요. 이건 언니 케이프예요. 그 스카프처럼 하시는 것도 하고 원피스 위에 이렇게 언니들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 검정하고 흰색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원피스에 이렇게 보시면 스카프가 되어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얘네는 매번 들어오는 거는 아니고 잠깐 잠깐 들어오는 그런 타이밍이 있어요. 이런 거 언니들 그냥 하나 그냥 편안하게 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들. 흰색하고 검정 가장 잘 나가는 스타일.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스카프라고 하셔도 되는데 요건 언니 레이스라서 케이프라고 하시면 돼요. 약간 목 위에까지 올라오는 거예요. 약간 목주름 같은 게 보이는 게 싫은 언니들은 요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게 언니들 카라가 요 목 위에 카라가 목선 위로 올라오는 라인이라서 언니들 이렇게 검정하고 이렇게 얘는 언니들 흰색 아니고 아이보리 스타일이에요. 화이트 컬러가 아니고 요 블라우스가 화이트잖아요. 컬러감이 살짝 다르죠. 이렇게 언니들 위에 목선을 가리는 라인이에요. 내가 목이 주름 가리고 싶다 그럴 때 언니들 약간 목까지 올라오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두 가지 컬러예요. 컬러감 언니들 나오는 거 그대로 언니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아이보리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 컬러. 완전 한여름 빼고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활용할 수 있는 라인인데 한여름에는 사실 휴가철에는 너무 더워요 언니. 그때만 피해주시고 레이스라서 모든 옷에 다 어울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케이프인데 언니 원피스 위에라든지 면티 위에 이거 하나만 올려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앞에 이렇게 언니들 한번 묶어주시는 그런 라인이에요. 이게 둥근 카라하고 사각하고 두 가지 나와요. 흰색, 아이보리, 검정 이렇게 언니들 손뜨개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컬러감은 이렇게 언니들 검정, 아이보리, 흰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화이트, 아이보리, 검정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똑같은 스타일인데 언니들 사각 좋아하시면 요게 또 칼라는 똑같아요. 언니들 사각. 여기 끈도 언니들 앞쪽으로도 조금 더 도톰하게 나와요. 둥근 거랑 둥근 건 약간 슬림한 느낌이라면 사각은 조금 더 레이스 자체가 살짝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검정색, 흰색, 아이보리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요렇게 언니들 사각이에요. 사각. 그래서 검정, 흰색, 아이보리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케이프 스타일은 잠깐 잠깐씩 들어올 때가 있어요, 언니. 고를 때만 언니들 영상으로 올려놔 드릴게요. 스카프는 언니들 이렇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아사면 위에 이렇게 망이 있어요, 언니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칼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런 건 언니 칼라가 정말 많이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약간 딸기 있죠? 이렇게 핑크 느낌으로 이렇게 망사로 짧아요. 생각보다 짧게 나오는 그런 스카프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빨강색 꽃이랑 이렇게 낙엽이랑 같이 있는데 바깥에 이렇게 네이비 칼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중 느낌. 지금 다 스타일 언니 거의 같은데 그냥 칼라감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옷이랑 같이 입었을 때 그냥 간단하게 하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안감이 언니 아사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린 칼라. 그린 칼라에 꽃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겉에는 언니들 망사가 화이트예요. 그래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색에 약간 그 겨자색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노랑으로 갈 거예요. 근데 안에 산수유 꽃같이 이렇게 언니들 산수 열매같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겉에 이렇게 망사로 이렇게 이중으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무지개 칼라로 여러 가지 칼라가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칼라로 이렇게 잡아줘서 간단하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카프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아이보리 칼라예요. 안에가 조금 더 밝은 아이보리 칼라예요. 여기 언니들 나올 때는 약간 빨강 느낌, 이렇게 군데군데 칼라가 있기 때문에 빨강 느낌처럼 나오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하고 또 소라색하고 두 가지예요. 요거는 요 안에 불긋불긋한 게 있기 때문에 빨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파랑색 소라 느낌으로 약간 장미꽃이랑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 좀 전에 걔랑은 겉에 아이보리 컬러는 똑같은데 느낌이 확연하게 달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자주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와인 칼라, 빨강보다는 조금 짙어요. 약간 와인, 자주빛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안에 이렇게 잔잔하게 언니들 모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겉에 이렇게 망사로 했을 때 조금 더 고급진 느낌? 이런 스카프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스카프 지금 보고 계세요.
하늘색 또는 소라색에 이렇게 잔잔한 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겉에가 하얗게 망사로 되어 있어요. 이런 거 언니들 다 일일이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부자재들이 되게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만 하셔도 칼라감 구해는 거의 없어요. 카키 느낌이에요. 겉에가 카키 느낌. 안에 있는 원단은 체리같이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고 겉에 언니들 이렇게 카키로 또 떨어지기 때문에 느낌이 이중톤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스카프 봐주세요. 얘는 언니들 소라색인데 이렇게 잔잔한 꽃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언니들 약간 하늘톤, 그 민트 색깔 이런 느낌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면티 하나만 하셔도 되게 예쁜 그런 라인이에요. 칼라감은 언니 사실 다 예뻐요. 칼라는 언니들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제가 잘 나가는 거 위주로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고, 언니들 손수건도 굉장히 많은데 칼라감 언니들 다 보통 보시면은 손수건하고 요 테두리 있죠. 요 자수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칼라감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저희는 잘 나가는 거는 사실 요렇게 나오긴 해요. 근데 언니들이 여러 가지 칼라 원하시면 제가 사진은 첨부해 놔드릴게요. 이거 다 국산이라서 칼라감 다 예쁘고 꽃도 다 예뻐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잘 나가는 거 위주로 조금 뽑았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나머지는 언니들 사진에 올려놔 드릴게요. 언니들. 언니들 약간의 오늘 스카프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거 보셨다고 보시면 되고, 원래는 정말 뭐 브로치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은데 다 일일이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오늘 부자재 설명을 언니들 이렇게 마치고 스카프라든지 이런 거 활용 잘 하시고 나중에 언니들 또 좋은 거 들어오면은 또 영상 올려놔 드릴게요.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